이쪽으로 이제 이렇게 돌아서 가면은 4코스고, 이쪽으로 가면 5코스.
네.
우리가 지금 다녀온 데가 3코스, 그리고 이제 4코스.
3코스를 지나왔죠.
4코스 채석장 한번 가봅시다.
돌아서 올라가는 거죠?
이쪽으로 돌아서 여기 하면 이제 돌멩이를 캐야 되니까 산 쪽으로 들어가지 않을까? 아, 이거 상당한데? 우리 그냥 이렇게 걷기만 해도 <laughs> 이렇게 힘든데, 여기를 지금 산을 올라가서 돌멩이를
산으로 올라가고 있지 않았어요?
한 100톤 기준으로 1200명이 필요합니다. 1200명.
저렇게 큰 돌을 캐러 지금 올라간다고 생각을 해보면,
그만큼 당시 지도자가
이 지도자들의,
1200명이 동원돼서 무덤을 만들
권력이 어마어마했다라는 것을.
그렇게 알 수가 있죠.
정도면
아, 드디어 4코스, 4코스, 이쪽 올라가네요.
제 4코스가 1이 올라가야 되네.
아, 이제 올라가네.
와, 채석장 코스. 좀 가까이 볼까?
채석장이 어떤 뜻이죠?
아, 돌을 캐는 곳이죠.
네.
돌을 캐는 곳.
23곳에 그 채석 흔적이 있다고 하네요.
자, 아, 근데, <laughs> 와, 올라갈 생각하니까 좀 깜깜한데요? <laughs> 그래서 위에 산꼭대기에서 돌을 캐가지고, 아,
오히려 산 정상 쪽에 있으면 큰 돌을 굴려서 내려오니까 훨씬 좀 편하지 않았을까?
굴려가지고, <laughs> 그럴 수 있지.
아니면은 가급적 안 오시는 걸.
<laughs> 아, 그래도 이쪽은 좀 그늘이라 가지고 모기가 엄청 많네요. 여기 보니까 고인돌 위에 돌, 상석이니까 위에 돌 채굴지네요, 여기가.
예. 예.
아, 근데 이게
이 아래쪽에 돌들이 쭉 나무 때문에 안 보이는데
우리가 사실 이게 쓰여 있으니까 그런갑다 하는 거지, 이걸 어떻게 알죠?
지금 이 나무 밑으로 돌들이 엄청 많이 지금 묻혀 있습니다. 140톤 가량.
그러니까 이쪽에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이쪽에 돌들 있죠.
덩어리 한 개에 지금 쪼갠 돌들. 예.
근데 이건 어느 산에 가도 이 정도 돌은 있지 않나요? <laughs>
근데 이렇게 네모 반듯하게 잘라진 모습들이 있는 거죠.
아, 올라갈 때는 정말 힘들었는데 내려가는 거는 이렇게 상쾌한 기분으로. 시대, 야, 이 그 노동자들의 마음도 이러지 않았을까?
상석을 날랐던 피지배자들의 마음이 이러지 않았을까.
이렇게 해가지고 밑으로 내려가면서 이렇게 즐겁게 <laughs> 아주 발걸음도 가볍게.
보면
저 밑에 있는 게 돌 보이잖아요.
네.
저런 돌이 저렇게 자연적으로 저렇게 좀 이렇게 정방향으로 좀 반듯반듯하게 이렇게 되기가 힘들지 않나?
내가 책으로 봤던 기억이 있는데, 돌 사이에 쐐기를 박아가지고 기온이 떨어지는 겨울철에 돌이 자연적으로 갈라지면서 이게 반듯하게 작아지지 않았나.
자연적으로. 아, 반듯하게. 야, 그것도 굉장히 지혜네. 엄청나네요.
그렇죠.
대단하구만. 그러니까 저런 형태의 반듯반듯한 이런 형태가 만들어진 거군요.
그렇죠. 돌이 이렇게 반듯반듯하게 상석이 딱 떨어지게 되겠죠.
아.